안녕! 난 뽀로로야! 구독 버튼을 눌러 뽀로로의 친구가 되어줘! 옛날 어느 마을에 맙시좋은 목수 포비가 살고 있었어요 하하하하! <laughs> 드디어 완성! 음, 정말 멋진데? <laughs> 네 이름은 이제부터 피노키오 뽀로로란다 네가 살아난다면 얼마나 좋을까. 그 소원 내가 접수하지. 응? 음? 어? 난 소원을 들어주는 요정 루피라고 해. 포비가 착한 일을 많이 해서 이렇게 찾아왔어. 저 정말이요? 수리수리 마수리. 이야. 어. 하 <laughs> 신난다. 어? 말도 안 돼! 저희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! 아빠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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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게 아들이 생긴다니! 고맙습니다! 피노키오! 너도 착한 일을 많이 하면 인형이 아닌 진짜 아이가 될수 있단다! 우와! 정말요? 대신 거짓말을 하면 코가 길어지니까 조심하렴! 그럼

친구 안녕. 난 에디야. 나는 해리라고 해. 반가워. 난 피노키오 뽀로로야. 너 진짜 신기하게 생겼다. 나랑 같이 놀래? 놀자고. 음, 하지만 난 책을 사러 가야 되는데. 에이, 그 돈으로 나랑 신나게 놀자. 안돼 뽀로로. 그건 책살 돈이잖아. 나랑 시장에 같이 가자 나랑 가자니까 어? 누구랑 같이 가지? 흐음. 그래 결심했어 어떤 이야기가 보고 싶니? 보고 싶은 이야기를 눌러봐